곤충으로 수입이 일어나질 않는데 어떻게 할 작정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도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만두라고. 그만두고 여기에 한번 올인해보자. 그러는 거예요. 근데 혼자 하기에는 또 좀 힘들어 보였고 제 도움도 필요했고 또 이제 우리 아버님도 계시고 뭐 식사 문제도 이제 해결이 안 되고 이러니, 아, 그래 한번 같이 해보자.
결국 남편을 따라 어린 두 아들을 데리고 강원도 원주로 귀농한 아내. 다니던 직장까지 그만두고 곤충 사업에 뛰어들기까지 고민도 참 많았다. 평소 쳐다보지도 않았던 곤충들, 게다가 애벌레까지 돌봐야 했으니 아내의 노고는 이만저만 큰 게 아니었다. 하지만 남편의 평생 소원이라는데 어떻게 모른 척하랴. 힘을 더한 끝에 먹이 개발도 성공하고 쉬운 번식 방법도 터득할 수 있었다. 곤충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반신반의했던 처음과 달리 농장은 날로 번창. 전국에서 곤충을 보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들로 북적였다. 결국 사육실을 늘려야 하는 상황까지 이르렀고 그렇게 곤충 농장의 대공사는 시작됐다.
방에도 이렇게 계속 곤충을 둘러놓고 그러는 것들이 같이 계속 관찰을 해야 되니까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수시로 이렇게 봐야 되는 것들이니까. 그러면서 그런 것들은 이제 아 얘가 어떤 그 행동 습성을 갖고 있고 그래서 또 이제 지금도 이렇게 알아가고 느껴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같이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곤충들하고 같이 사는 거지.
그래서 곤충 농장의 설계도는 특별하다. 상호 씨네 보금자리보다 곤충들의 보금자리가 우선. 모든 게 곤충들 중심으로 돌아가다 보니 여간 까다로운 공사가 아닌데 공사 비용 또한 만만치가 않았다.
그러면 이것도 앞으로 튀나오고 딴 거 자재가 필요 없지.
네. 그래요. 그게 낫겠다.
예, 예.
그 열장 때문에 두 개를 받고 어쩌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그렇죠.
도저히 건축사무소에 맡길 상황이 되지 않자 직영으로 짓기로 결심한 상호 씨. 하루에도 몇 번씩 직접 싼 값에 자재를 사오고 있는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실수가 생기기 마련이다.
내가 자재는 사다 줬는데 또 이제 변경이 되면서 자재 로스가 생기니까 다 자재를 또 추가로 더 갖고 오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아, 자재값이 만만치 않으시겠어요?
많이 들어요. 지금 저기 그 계단하고 그 옆에 그 앞으로 튀어나온 데크 고기 만드는데 그 자재값만 그것도 한 300만 원 넘게 들어가는데 한 400만 원 들어가겠는데 내가 보니까.
음, 음.
아직 절반도 미치지 못한 공사. 하지만 들어간 비용은 예상을 초과한 지 이미 오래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한꺼번에 많이 살 수도 없는 형편, 더 저렴한 자재를 찾아보고 있다.
삼나무는?
삽목도 있지.
삽목도.
삽목 판재도 있고 삽목 루바도 있고. 그러니까 PVC랑 나무가랑 섞어서 만드는 거야. 합성 목재라 그래서. 그게
여기서도 받아줘, 그거. 동해산업고.
오늘도 비싼 자재값 탓에 어깨가 무거워진 상호 씨. 운전 내내 청구 금액이 적힌 영수증을 보고 또 보고. 공 하나만 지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점심시간 비닐하우스 굴뚝에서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난다. 점심시간을 알리는 아내의 요란한 식사 준비. 매일 공사 현장 인부들의 끼니를 직접 챙기는 아내는 오늘도 빠른 손놀림으로 점심 준비를 하느라 분주한데. 농장 일로도 힘든 아내지만 공사 비용을 조금이라도 절약하기 위해선 이렇게 인부들 점심을 직접 챙길 수밖에 없다. 점심시간도 정확히 맞추는 아내. 맛있는 냄새를 맡고 안채로 들어서는 상호 씨와 인부들. 추운 날씨 속에서도 열심히 일해주는 인부들이 고마운 아내는 이것저것 살뜰히 반찬을 챙긴다. 20인분의 식사를 혼자 해내다 보니 이제는 웬만한 식당 요리사 수준인 아내. 맛있게 먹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 힘든 노고도 사르르 녹는데 그래도 매끼 새로운 반찬에 따뜻한 밥과 국을 해내는 일이 결코 쉽지만은 않다. 그런데 아내도 한 숟가락 뜰 찰나 농장에 손님이 찾아왔다.
떠나 이거.
멀리서 찾아온 젊은 부부. 무슨 사연인지 급한 모양인데.
문 닫아.
자기 이것 때문에 못 여는데? 그거 잘 들어야지, 정말. 이거 이렇게 되고
알았어, 내가 잡을게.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젊은 부부가 애지중지 안고 있었던 것은?
아,
애벌레 하나 들어가 있어 그거. 돌아다니는데 아주.
아이고, 징그럽다.
먹이 좀 갈아가시고.
예.
네.
암컷인데요?
아, 암컷이에요?
네.
어떻게 알아요? 이거 애벌레 뭐가?
네, 수컷은 배 아래 부분에 이렇게 V 표시가 있어요.
이렇게, 예, V 표시, 예.
V. 근데 얘는 없어요.
네.
그래서 그건 암컷이에요.
암컷이에요?
성별을 척척 알아보는 아내.
암컷이고 요거 이제 가져가시고.
고맙습니다.
암컷은 먼저 죽었어요?
아니요, 살아있어요, 둘 다.
저 안에 집을 지은 것 같아.
지금 여기 방금 움직였는데, 여기서? 여기, 얘 들어보세요.
저 뭐야? 저 하얀 거?
어린 아들이 키우는 곤충 한 쌍을 가져온 부부.
아니에요. 번식을 못했는 것 같은데요? 네, 왜 번식을 못했지?
왜 못했지?
있다, 있다.
있어요?
있죠?
알 있네요.
아, 그게 알이에요?
네, 네, 알 있어.
야, 하얀색이 알이구나.
많이 한다고 그래서 알을 많이 낳는 게 아니고요.
아, 그래요?
좀 온도가 어느 정도 좀 높아져야 얘들이 알을 잘 낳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무 위에 올려놔도 돼요? 지네들이 알아서 해요?
예, 아무 괜찮아요, 얘네들.
부모님이 더 <laughs> 재밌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요?
신기하잖아요. 저희도 뭐 이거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었는데 저는 이 장수풍뎅이 이거 예전에는 저희 동네에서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없잖아요, 많이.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신기하더라고요.
장수풍뎅이를 보셨다고요?